마이클 잭슨 춤 시작! 뚜찌뿌찌 뚜찌뿌찌 뻑! 크크크렁. 결국엔 또 넘어졌냐 크렁? 어제도 뭐 마이클 잭슨 펭귄 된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또 마이클 잭슨 춤 췄냐 크렁? 좋았어 크렁! 오늘은 바로 춤 대결이다! 야, 너네들 뭐해? 이 목소리는 바로 크렁! 베티님 등장! 어? 어? 야, 챔피언 반주를 틀어놔야지. 아이, 싸이가 부르는 노래를 틀어보면 어떡해? 야, 어쩌라고 나보고. 야, 크롱! 왜냐, 크롱? 야, 어쩌고저쩌고 짜라락 짜라락. 오케이, 크롱. 그럼 내가 그러면 춤을 출 테니까 당신이 노래를 하라, 크롱. 뭐라고? 나 노래 못해. 어? 어? 딴 딴따단 딴딴딴딴 딴따단 딴딴딴딴 딴따단 딴딴딴. 살려줘라, 크롱. 다 부상 입었음. 크롱 너 정말? 응? 뭐야, 얘네들 어디 갔어? 어? 어? 어, 찾았다. 그런데 너 뭐하냐? 크롱 크롱. 야, 너 뭐하냐고? 나 지금 마이클 잭슨 춤 연습하고 있다, 크롱. 뭐? 그렇다면 그거 진짜 말을 해줬어야지. 그럼 그럴 시간이 어디 있냐, 크롱? 야, 시간 많잖아. 그리고 패티는 어디 있대? 왜 나만 당하는 거 같지? 아이고, 아파라. 야, 나 춤 연습하고 있었는데 너가 왜 갑자기 대가리를 튀어나와가지고 그래? 야, 네가 떨어진 거잖아. 크롱, 진정해라, 크롱. 그러면 먼저 우리 마이클 잭슨 춤 대결하자, 크롱. 봐봐, 루피도 불렀어. 어? 이때 올쯤 될 건데? 꼭 이렇게 와야 돼? 네, 얘들아, 나왔어. 크롱, 어디 봐? 크롱, 자, 이제 다들 왔으니까 이제 갈게. 뭐야? 어디가? 노래하러. 크롱, 노래 안 된다, 크롱. 춤해라, 크롱. 알겠어. 춤할게. 우리 점프 춤하자. 오케이? 오케이? 정했어? 정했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뭐야? 얘네들 어디 갔어? 시청자 여러분, 얘 어디 갔어요? 아까 춤 연습한다고. 아이고 아파라. 아, 아까 점프춤 한다고 해가지고 또 떨어고.
아이고, 헬멧 썼는데 왜 이렇게 아파? 그러면, 크롱도, 샥! 야, 내가 또 당할 줄 알고? 크롱, 잔인하다, 크롱. 크롱, 맞다, 크롱. 마이클 잭슨은 이런 춤 췄다, 크롱. 어디 갔어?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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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아, 나 맞을 뻔했어. 걸리버 크롱은 여기 있는데, 진짜 크롱 어디, 오늘은 제 최악의 날이었어. 뭐냐, 크롱? 왜 안 일어나냐, 크롱? 뭐지? 크롱? 캬! 뭐냐, 크롱? 왜 자다 깨서 고함을 지르냐, 크롱? 여기는, 꿈이었나? 지금까지 꿈이었어요? 네. 뭐야, 꿈이었던 거야? 야, 너 왜 그래? 야, 루피도 왔는데 인사도 안 해? 루피, 루피, 다행이다. 꿈이었구나. 그럼, 난 빵 먹으러 가야지. 야, 같이 가! 야, 같이 가! 야, 나도 같이 가! 야, 너 잡히기만 해봐라. 대가리 확 날려줄까 보다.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